에서만 쓰는 변기라고 갈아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또 넣으면 안 됩니다. 화장지나 휴지 같은 것을 변기 안에 넣어버리면은 바로 막힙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넣지 말으시고요. 다음 사람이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막혀버립니다. 자, 그리고 사용 후에는 우측에 검정 버튼이 있습니다. 그것을 누르고 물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예, 육지 변기하고 틀리니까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본선은 여러분들을 모시고 시계 방향으로 우측 방향으로 이 섬을 한 바퀴를 돌아갑니다. 이 거리가 20.8km입니다. 소요되어 있는 시간이 약 2시간가량 시간이 소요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다니실 때 지금 이슬이 와가지고 조금 미끄럽습니다. 미끄러우니까 다니실 때 각별히 주의를 해주시고요. 예, 본선 돌아다니다 보면 돌출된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 꼭 신경 써가지고 돌출된 부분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신경 써서 다녀주시고요. 배가 가다가 보면은 좌우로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때는 고정되어 있는 물체 빨리 앉아주시면 되고요. 고정되어 있는 물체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을 모시고 구경해야 될 홍도는 어떤 섬일까요? 우리 객실 안에 계신 분들 추우세요? 안 추우시면 나오셔도 좋습니다. 홍도가 어떤 섬이에요? 잘났다, 잘났어. 자, 홍도가 어떤 섬이냐? 잘 모르시면 지금부터 제 설명 잘 들으시면 됩니다. 목포에서 여기까지 100km, 115km 떨어져 있습니다. 이 섬의 총 면적은 여의도의 2배가 넘는 195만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행정구역상으로는 전라남도 신안군 극산면 홍도리가 되겠고, 여러분들께서 주무셨던 마을 1구 마을과 약 1시간 후에 보신다면 또 하나의 마을 2구 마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작고 아담한 이 섬을 1965년 4월 7일에 천연기념물 175로 시작을 해서 83년도에는 다도해 해상 국립공원으로 지정을 했고요. 2009년도에는 유네스코에서 생물권 보존 지역으로 지정을 해버린 섬이 홍도라는 섬이죠. 다양한 규제와 보호를 받고 있는 섬 홍도는 여러분들께서 어떤 것을 보셔야 되냐. 첫 번째로는 홍도의 바위덩어리 보셔야 됩니다. 육지에도 많은 바위덩어리를 이거 홍도까지 오셔가지고 봐야 되는 첫 번째 이유. 여러분들께서 100번을 이 바위덩어리를 와서 봐도 같은 그림 안 보여주니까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홍도 이 바위들은 모래 성분이 많은 사암기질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자꾸 변화를 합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보기 드문 멋진 작품들이 숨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홍도라는 이 섬을 오셔가지고 보셔야 되고요. 자, 또 하나는 뭐가 있는가니? 이런 바위틈 사이사이에 뿌리를 두고 살아가고 있는 약 540여 종의 식물들입니다. 약초, 약풀 많은 나무들이 있는데 어제 산에 갔다 오신 분들 많으시죠? 안 갔어요? 다리 아파서 못 가셨구만. 다리 아파서 못 가셨으면은 저 이쁜 오빠 언니 옆에 앉으셔도 됩니다. 예. 이 가방을 이쪽에다 좀 뒤쪽에다 놓고 이렇게 같이 앉으셔도 됩니다. 예. 언니는 가방까지 메고 다리 안 아프셔? 어제 다리 아파서 산에 못 갔잖아. 예. 오빠 앞으로 앉아도 돼. 여기는 한 뱃속에 있는 형제들이니까. 예. 한 뱃속에 있는 형제들이니까 앉으셔도 괜찮습니다. 역시 뭔가를 알아. 자, 여러분들 모시고, 예. 자, 이렇게 쭉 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며 설명을 해드릴 텐데, 휴대폰 카메라 가지고 오신 분들 많으시죠? 멋진 작품이 있는 곳에 가서 촬영 시간을 드릴 테니까 기념 촬영 많이들 많이들 해가시면 되고요. 네, 여러분들께서는 좋아하는 구도대로 배경사진만 열심히 멋지게 촬영하시고, 자기 모습 넣어가지고 멋지게 촬영을 해야 되는데 휴대폰 들고 이렇게 손 쭉 뻗어갖고 찍으면은 거리가 안 맞아요. 그러죠? 거리가 안 맞아서 자기 얼굴만 나오는 사진. 그 사진이 무슨 사진이냐? 영정사진이요. 아시죠? 예. 얼굴만 나오는 사진이 영정사진이지 무슨 사진이요? 그거 찍을 필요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 모습하고 내 모습 다 배경 넣어가지고 촬영하실 분들은 방송하는 저한테 오십시오. 이 방송하는 이 가이드한테 오시면은 제가 여러분들보다 1% 더 낫게 구도 잡아서 촬영을 해드릴 텐데요. 저 앞으로 오지 마시고 저 뒤로 줄을 서 주셔야 됩니다. 자, 벌써는 한정되어 있는 공간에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배려하고 양보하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 모르게 놔버립니다. 자, 그래서 제일 뒤쪽과 중앙부 쪽에 빨갛게 포토라인 서로 조금 배려해 주지 않으면은 이 공간에서 다른 사람 팔도 나오고 어깨도 나오고 얼굴도 반쪽 나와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서로 배려해 주시고 양보해 주시고요. 그리고 홍도까지 오셔가지고 자, 이런 멋진 작품들 이렇게 기념으로 만들어 가실 분들이 있죠.
예, 기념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실 겁니다. 얘기하시면 여러분들 휴대폰 카메라 촬영하면서 저희 기사분이 그 모습 그대로 촬영할 겁니다. 해가지고 저희 배 2층 모니터에 올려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마음에 들면은 여기서 주문하시면은 이런 사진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집에 가서 받아보는 게 아니라 바로 현장에서 만들어 가실 수 있으니까요. 자, 혼자 찍으셔도 되고 부부간에 찍으셔도 되고 친구들끼리 찍으셔도 됩니다. 자, 오신 기념으로 하나씩 만들어 가 보시기 바라고요. 자, 보선은 홍도 해안선을 따라서 우측 방향으로 섬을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희 배보다 먼저 출발한 배가 촬영을 하는 관계로 한 코스로만 가게 되니까 예, 우리가 조금 여기다 지체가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것이 뭐냐면은 대한민국 텔레비 애국가에 나왔던 작품입니다. 언제 나왔냐면은 독도가 이슈되기 전에 아마 여러분들이나 저나 국민학교 출신들은 당연히 우리 걸로 알고 예, 배웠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독도가 네 거네 내 거네 예, 부상을 해버렸죠. 그런 바람에 자, 이 홍도의 이 그림이 빠지고 독도 그림이 나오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홍도의 이 작품이 나왔던 것이고, 또한 이 일대의 작품들은 대한민국 사진 작가분들이 1회, 2회, 3회를 걸쳐서 사진 촬영대를 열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자, 혹시라도 예, 잃어버린 물건 찾습니다. 해찰하시면서 조그만 수첩봉지 주신 분 있으면은 예, 좀 매점에 갖다 주십시오. 자, 대한민국 사진 작가분들이 지금처럼 계속 다니는 시절이 아니고 그 옛날에는 예, 어렵게 어렵게 다닐 때 이곳까지 와서 사진 촬영대를 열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일대에서 기념 촬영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자, 질서를 꼭 지켜주시고 서로 조금 배려해 주시고 양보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측편에 보시면 무덤처럼 생겨있는 두 개의 섬, 용왕대와 풍어대를 올렸던 신의 섬이라 부르고 있죠. 우리 여자분들의 앞가슴과도 매우 흡사하게 닮아있는 모습. 근데 약간 짝짝이에요. 이 신의 섬을 좌측으로 해서 이렇게 머리 같은 형태의 남매봉을 보고 가실 수 있고요. 그 좌측편에 우뚝 서 있는 이 바위는 북폭과 흡사하게 닮아 있어서 돛대바위라는 바위가 되겠습니다.
북대바위라고 부르고 있고 장군바위, 칼바위라고도 불러지고 있는 바위죠. 그래서 이 일대에서 기념 촬영해가지고 가시라고 시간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께서는 구하는 구도대로 배경사진을 이렇게 찍으면 찍으나 마나 박으나 마나라 조금 기다리십시오. 뭐가 이렇게 바쁘십니까? 예, 제가 나오라고 할 때 나오시면 됩니다. 예, 앉은 자리에서 배경사진만 멋지게 촬영하시고 자기 모습 촬영하실 분들은 저한테 가이드한테 맡겨주시면 됩니다.